샌디스크 에스티원 테크의 비밀. 샌디스크, 믿을 수 있는 유에스비로 당신의 파일을 지켜라. 빠르고 강력하며 안전합니다. 느린 데이터 전송 속도와 불안한 보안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시나요? 이런 문제는 중요한 문서나 소중한 파일을 안전하고 신속하게 보관할 때 특히 고민이 되실 텐데요. 샌디스크 에스티원 테크 공식 인증 제품 Ultra Flair Ultra Flair USB 삼 점 영 씨제트 칠십삼은 이러한 문제를 완벽히 해결해 드립니다. 이 제품은 최대 백오십 메가바이트 per second라는 놀라운 속도로 데이터를 빠르게 전송하며 내구성이 뛰어난 메탈 케이스가 소중한 데이터를 외부 충격으로부터 보호합니다. 또한 암호 보호 기능 덕분에 개인정보를 안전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. 다양한 기기에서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뛰어난 호환성도 갖췄습니다. 이 제품을 사용해 본 분들은 빠른 전송 속도로 작업 효율성이 크게 올라갔다고 합니다. 게다가 메탈 케이스의 내구성 덕분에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어 안심된다고 전해집니다. 안전하고 빠른 데이터 전송, 지금 경험해보세요.